내가 말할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까무, 까무와 원숭전사가 다시 나왔습니다.
게임 게임을
오늘은 이상한 모험이란 한 게임을 할 건데요. 그 게임이 지금 너무 중독성이 많아요. 이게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 스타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육 단계, 육 다시 사 단계를 지금 못 깨고 있는데요. 자, 음악, 음악 큐. 어, 왜 안 나오지? 아, 됐다. 갑니다. 아니, 저 몬스터가 지금 떨어지는데 어떡하지? 구해줘야 되나? 어, 고맙다. 따라줍니다. 랄랄라. 이거 눌러야 되나? 아니, 저거 뭐지? 공주를 이거 어떻게 구해요? 가까이 가면 죽는데 보여드릴까요? 자, 떨어진다! 으, 죽었어요. 자, 점이 이때 해야 될 것 같아요. 떨어진다. 자, 죽어. 떨어지기 전에 난 도망가야 돼. 안 돼! 다시 가겠습니다.
필름이 거의 따라.
아, 지금 필름 거의 따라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사기인 게임을 보여드릴게요.
아, 그,
이거 어떻게 나오시는지 궁금하겠지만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사기 게임이죠.
난 뭐 잘 안 보여.
자, 손가락으로 이렇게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멈춥니다. 밑에 이거 버튼을 누르면 이쪽으로 나오면 된다고 생각하겠지만 오른쪽이요. 하지만 왼쪽으로 하면 죽, 죽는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우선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이요. 자, 살짝 가면 안 떨어져요. 자, 보십시오. 이렇게 가면 죽습니다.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벽이 부서집니다. 자, 공주를 구했습니다. 다음 화. 이거 너무 길어요. 오 단계면 끝. 어! 말이 돼. 자, 죽을 거야. 야, 자, 자셋. 아씨. 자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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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셋. 이건 이렇게 막아야지.
오.
아, 망했다. 지금 이거 지금 입을 막았어요, 이거. 잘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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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안돼, 안돼. 이거 튕겨가는 건데.
여러분들, 요즘 메르스가 유행입니다.
아. 자, 지금 메르스에 관한 코스.
양양, 양, 양양과 속초에 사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얘한테 가지고
양양의 메르스 환자 한 명, 속초의 메르스 환자 다섯 명, 사망자 일곱 명입니다. 아,
열한 명.
어, 그래, 열한 명입니다.
안돼.
그리고 현재 죽은 사람들은 다 합쳐서 열아홉 명이라고 합니다.
어, 이길 뻔했지. 어, 그래?
오빠 필름 다 따랐다. 어.
자, 다음 화.
자,
다음 화에 볼- 마지막 화면.
자, 지금 제가 볼을 내면 쟤는 가위를 내는데 진짜 이상한 모험이에요. 자, 여기 주먹 가위 보이는데 들어가. 주먹 가위 보이는데. 자, 제가 지금 볼을 하면은 제가 탄약을 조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데요. 자, 눌렀습니다. 보죠. 그럼 제가 가위 주먹을 내면 제가 이깁니다.
<laughs>
신기하죠? 지금 그리고 아주 지금
필름 다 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화 까무와 원숭이 전사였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기고 이렇게 하면
다음 화에 하겠습니다.
이렇게.
삐리리 삐삐삐.